다른 거 열일 제쳐두고 이분이 급하니까. 이 전동, 여러분, 전동 윙바디입니다. 전동 윙바디. 1톤의 귀한 전동 윙. 요즘에 신차 뽑으면 다 전동으로 뽑지 뭐. 오토미션의 현대 포토2 28만 3천 킬로 이 차를 선택하십시오. 이러면 욕먹을라나.
도대체 왜 전국 각지에서 디젤 트럭으로 몰려들까? 디젤 트럭을 만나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정리가 손쉬워집니다. 전국 무료 출장 견적과 최고가 매입. 디젤 트럭의 첫 번째 약속. 서류만 준비해 주시면 계약서 작성 후 화물차는 1일 만에, 넘버는 최대 20일 이내 양도양수를 약속해드리겠습니다. 디젤 트럭의 두 번째 약속. 최대한 높은 견적으로 매입하여 금액적 손실을 줄여드리고 계약 진행 시 문제가 발생되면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디젤 트럭이 해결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화물 운송시장이 더럽습니다. 최근 지입 사기, 허위 매물, 먹튀, 서류 조작, 사기꾼들이 넘쳐납니다. 디젤 트럭이 앞장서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립니다. 꼭 디젤 트럭이 아니더라도 문제 발생 시 법적 책임을 질 수 있는 신뢰할 수 있는 정식 허가업체와 상담하시고 진행하세요. 디젤 트럭.
자, 여러분, 신차가 또 도착했습니다. 와우. 봐봐, 찍어봐. 옥천 어디야?
옥천군.
맞지?
네.
형이 옥천하고 관계가 되는데 뭔 줄 알아? 빨리 생각해봐. 몰라?
모르겠는데.
형이 옥천 육씨야, 옥천.
아,
그래서 여러분, 윙바디 신차가 나왔습니다. 신차 왜 자꾸 이 디젤 트럭으로 오냐? 내용 설명드리자면 이거 다 찍어봐. 기존에 요 차를 2년 전에 사가셨어. 근데 사가실 때 주행거리가 한 12만 킬로 요 정도 됐는데 지금 28만을 타셨어. 대구 이제 고정짐으로 왔다 갔다 하시는데 뭐 요거 사가시면서 그때 내가 한 가지 팁을 드렸지. 신차 계약을 넣어놓읍시다. 1년 전이구나. 1년 전. 딱 1년 기다려서 신차가 나온 거야. 뭐 어떻게 해야 돼?
바꿔달라죠, 넘버.
넘버를 옮겨, 본인 대표차에서 옮겨가고 이 차는 약속대로 그때 1년 전에 약속했다면 다시 제가 매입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주행거리 너무 많이 타셨어. 속상해. <laughs> 너무 많이 타셨는데 근데 차 관리를 잘 하셨어. 28만인데 차 괜찮아. 젊은 분이 꼼꼼히 다 타이어도 간지 한 달 정도 됐고 뒤에 윙도 더 좋아졌어.
그리고 이분이 내일 한 4시쯤에 대구를 내려가셔야 돼. 시간이 긴박하잖아.
대표차 빨리 공문 떼서 이 차를 상사로 명의전하고 딱 준비해놨다가 보험 옮기고 저 차를 내일 등록사업소에 끌고 나오시면 바로 이전해드릴 거예요.
다른 거 열일 제쳐두고 이분이 급하니까. 전동, 여러분, 전동 윙바디입니다. 전동 윙바디. 1톤의 귀한 전동 윙. 요즘에 신차 뽑으면 다 전동으로 뽑지 뭐. 이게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에서 뒤에 판넬 싹 새거로 교환해놨어. 자, 이렇게 타이어 좋아. 여러분, 저렴한 윙바디 찾으시면 오토미션의 현대 포토2 28만 3천 킬로 이 차를 선택하십시오. 이러면 욕먹을라나. 아니, 그런 대로 가격 대비 쓸만합니다, 여러분. 신차 한번 구경해볼까? 바로 계약하는 분들 전부는 다 일로 와. 이제 더센도 올 거고, 파비스도 일로 올 거고, 현대 뭐 윙바디 카고 뭐 아직 뭐 7대, 이번 주에 한 7대 올 거야, 7대. 비닐 안 좀 전에 도착해서 좀 전에.
아, 네. 스틱이네요.
이분은 장거리 하니까 오토 필요 없대. 스틱이 좋대, 스틱이. 스틱이 좋대. 저것도 정품윙이고. 자, 이로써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잘 일정에 맞춰서 해드리는 디젤 트럭 아니야.
네.
그래, 네가 갔다 와.
네, 알겠습니다.
수원 왔다 갔다 뛰어다녀.
네.
알았지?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또 저기 또 손님 계셔. 일로 와봐. 저분은 이제 더 센 4톤이 이제 출고됐단 말이야.
네.
개별 넘버 이제 계약하러 서류 들고 딱 기다리고 계시잖아요. 이따 봐요, 여러분. 저는 바빠서 갑니다.
Searching for greatness in a sea of the dying and shameless. A sea of the aimless. I don't wanna be one of the nameless.